안녕하세요, 가치남입니다. 일월 십오일 월요일 국내 시장이 마감되었습니다. 자, 오늘도 내내 시장 흐름이 좋지 않았었는데 다행히도 코스피는 동시호가에 조금은 상승을 하면서 모처럼 작지만 그래도 빨간불로 마무리되었습니다. 자, 그래서 코스피는 지금 보시는 백이십일 선 여기서 반등이 나올 수 있는지 내일부터 시장 흐름을 한번 살펴보시고요. 그리고 코스닥은 코스닥은 상대적으로 그동안 코스피보다는 양호했던 만큼 올해 들어서는 그렇게 많이 빠지진 않았습니다. 하지만 오늘은 좋지 않은 흐름이었고요. 그리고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을 보면 일단은 코스피 내에서는 오늘도 자동차 관련주의 흐름이 좋았고요. 그리고 NAVER는 소폭의 약세 흐름이 나왔지만 카카오를 비롯한 많은 카카오 그룹주들 굉장히 오늘도 좋은 흐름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반도체도 오랜만에 좋은 흐름이었었죠. 하지만 반대로 이차전지 관련주들 오늘 시장 내에서 가장 좋지 못했었고요. 그리고 코스닥은 자, 코스닥은 몇 개의 종목을 제외하고 대부분의 업종들이 오늘은 좋지 못했습니다. 특히 이차전지 관련주가 좋지 못했고, 그리고 제약바이오주라든지 엔터기업들, 업종 구분 없이 다양한 업종들의 약세 흐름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코스피의 수급을 보면 오늘은 기관만 나올로 순매수가 들어왔고 모처럼 기관의 매도 물량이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지난주에도 많은 매도 물량은 아니었던 만큼 이제는 기관의 매도세가 줄은 것은 아닐까라는 생각도 한번 해볼 수가 있고, 그런 면에서 내일부터 기관의 수급, 악성 매물들이 다시 한번 나오는지 혹은 오늘처럼 순매수가 이어지는지 이 부분을 같이 한번 살펴봐야 되겠죠. 그리고 코스닥은 코스닥은 반대로 기관에 많은 순매도 물량이 있었고 외국인은 별다른 움직임이 없었네요. 그리고 삼성전자, 오늘은 모처럼 기관과 외국인의 양매수가 들어왔고, 그리고 반대로 하이닉스는 외국인만 나올로 많은 순매도 물량이 있었고 기관하고 개인은 매수세가 들어왔었네요. 그리고 최근에 플랫폼 기업들의 흐름이 좋거든요. 지금 수급을 보시는 것처럼 카카오페이라든지 카카오뱅크 모두 기관과 외국인의 양매수가 이어지고 있고, 또 카카오도 마찬가지로 기관의 연속적인 매수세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연기금도 계속 들어오고 있죠. 또 NAVER도 마찬가지예요. NAVER는 외국인이죠. 그래서 플랫폼 기업들이 최근에 코스피의 수급과는 다르게 굉장히 양호한 수급이 나오고 있으니까 이 부분도 꼭 한번 주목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어서 주체별 매매 동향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월 십오일 외국인이 가장 많이 매수한 종목은 삼성전자, 셀트리온, 제주반도체, 포스코퓨처엠, 기아 이렇게 순서대로 매수했고 업종들이 골고루 포진해 있었네요. 그리고 기관은 기관은 하이닉스, 삼성전자, 카카오뱅크, 에코프로머티, NAVER. 기관은 비교적 반도체 관련주를 많이 매수했습니다.
자, 이어서 해외 증시를 볼게요. 오늘도 여전히 국내 증시의 흐름은 좋지 않지만 지난주 금요일에 미국 증시 굉장히 조용한 흐름이었어요. 나스닥이 지난주 목요일과 비슷하게 마무리되었고 또 전날에는 미국의 씨피아이 지수 발표가 있었잖아요. 생각보다 물가가 높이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미국의 십 년물 국채금리라든지 또는 지금 보시는 나스닥까지 별다른 낙폭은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오히려 시장이 더 조용해졌다고 생각이 되고, 그리고 에스앤피 오백은 에스앤피 오백도 비슷했고 다우지수는 소폭의 하락이 있었지만 이것도 거의 보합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반도체 지수는 반도체는 지금 이십일선 부근에서 약간의 저항에 맞닿아 있는 것 같아요. 하지만 계속 저점을 낮춰가고 있는 만큼 다시 한번 돌파 가능성도 있다고 생각이 되고, 그리고 지금 아시아 증시를 보면 일본 니케이는 다시 한번 일 퍼센트 급등과 함께 아마 역사상 신고가가 지금 여기 화면에는 잡히지 않을 거예요. 이게 구십구 년도부터 표기가 되기 때문에 아무리 과거로 간다고 해도 지금 나오지 않고 있죠. 그렇지만 아마도 팔십 년대쯤에 삼만 육칠천 포인트 아마 그 정도가 신고가일 것입니다. 그래서 그 고점을 향해서 나아가고 있고, 만약에 정말로 거기를 돌파할 수만 있다면 일본 증시는 거의 사십 년 만에 신고가를 경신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최근의 흐름이 참 부러움을 낳는 것 같고요. 그리고 대만 증시도 일단은 국내 증시하고는 다르게 저점 박스권을 만들고 더 이상 빠지진 않고 있어요. 그래서 더 이상 빠지지 않는다는 것은 그 다음은 반등을 기대해 볼 수 있다고 생각이 되고, 그런 측면에서 지금 코스피를 보면 아직까지는 더 빠질 여력이 있는지 지수의 흘러내림이 멈추지 않고 있어요. 하지만 여기 밑에 백이십일 선이 있고 또 지난 박스권, 그 박스권 상단까지 내려온 만큼 이번 주는 바닥을 다지는 시간을 가지고 다시 한번 튀어오를 수 있는 시점이 올 수 있기를 같이 한번 기대를 해보자고 말씀드릴게요. 자, 어쨌든 그래도 일단은 전반적인 시장 흐름을 보면 오늘도 유독 국내 시장의 흐름이 좋지 않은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주말 사이 나온 뉴스를 한번 체크해보면 지금 지정학적 리스크가 계속 확산되는 분위기인 것 같아요. 미국과 후티 간에 계속 공격을 주고받고 있는 기사가 나오고 있고, 그 때문에 유가 상승 관련주라든지 또는 해운주들 오늘도 굉장히 강세 흐름이 나왔습니다. 물론 유가는 그렇게 많이 뛰진 않았더라고요. 하지만 해상 운임지수를 보시면 제가 이번 달 초에 말씀을 드렸을 때도 지난달에 비해서 거의 두 배 가까이 올랐었다, 이런 취지로 말씀드렸습니다. 그런데 아직까지도 계속 쉬지 않고 해상 운임지수가 계속 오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유가 상승 관련주라든지 해상 운임의 급격한 반등, 이런 것들은 시장의 상승하고는 반대되는 테마주라고 할 수가 있고, 그런 면에서 오늘 국내 시장도 보면 이런 테마주들을 제외하고 대체적으로 기술주의 약세 흐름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물론 미국 증시를 비롯해서 다른 글로벌 증시들 지수의 흐름을 보면 그렇게 큰 영향을 받지 않는 것 같아요. 하지만 유독 이런 민감한 주제에 대해서는 국내 증시가 조금 더 크게 영향을 받는 것 같고요. 그리고 관련주들을 한번 살펴보면 천연가스 관련주였죠. 대성에너지가 십칠 퍼센트, 그리고 유가 관련주도 오늘 조금은 쉬고 있지만 최근 추세가 굉장히 상승세를 타고 있어요.
또 해운주는 다시 한번 오늘도 급등이 나오고 있죠. 그래서 드리고 싶은 말씀은 지금 이런 주들을 공략해보자 라는 것은 아니고요. 왜냐하면 최근에 가파른 상승이 나온 만큼 자칫하다가는 이렇게 고점에 물려서 큰 급락을 맞을 수도 있습니다. 때문에 제가 지금 바라보는 시각은 지금 시장 상승과 반대되는 업종들, 유가 상승이라든지 해운 업종들, 이런 업종들의 주가가 비로소 꺾일 때쯤에 그동안 많이 쉬었던 기술주의 상승이 나올 수도 있으니까 언제쯤 이 시장 반대 업종들이 꺾이는지 그 점을 한번 꼭 체크를 해보세요. 자, 그리고 지금 많은 업종들이 그렇게 좋은 흐름은 아니지만 오늘도 유독 이차전지 관련주의 약세가 두드러지는 것 같습니다. 에너지솔루션이 삼 퍼센트 약세 흐름이 나오고 있고 에코프로머티도 오랜만에 또 하락세가 나오고 있죠. 에코프로비엠도 마찬가지고요. 그리고 엘엔에프도 최근 들어 추세가 좋지 않습니다. 일단 여러분들이 많이 이차전지 관련주에 대해서 성장성에 굉장히 집중을 하고 계시잖아요. 하지만 한편으로 내가 바라보는 시각에 대해서 너무 맹목적인 믿음을 갖고 계시다면 그것 또한 좋지 못한 투자 전략이 될 수 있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주식 격언 중에 이런 말이 있거든요. 종목과 사랑에 빠지지 말라. 그런 말이 나올 수밖에 없는 것은 내가 한 종목에 대해서 맹목적인 믿음을 갖고 있다면 아무리 시장에 반하는 재료가 나온다고 해도 결국에는 그 재료를 믿지 못할 것입니다. 때문에 아무리 성장 산업이라고 하더라도 항상 시장에는 순서라는 것이 있습니다. 그 순서라는 것을 떠올려 보면 지금 절대적으로 이차전지의 움직임, 저는 우선시되는 그런 순위는 아닌 것 같아요. 때문에 이 점을 꼭 기억을 해보시고요. 그렇다면 지금 우선시되는 업종이 무엇이 있을까? 제가 바라보는 시각에서는 첫 번째가 반도체라든지 또 두 번째는 올해 들어 간헐적으로 말씀드리고 있는 플랫폼 기업들, 금리 인하 관련주가 될 수 있겠죠. 대표적으로 NAVER라든지 또는 카카오, 그리고 카카오뱅크, 또 카카오페이까지 이런 업종들이 우선시되는 종목이라고 생각이 돼요. 그 이유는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렸었고 간결하게 한 번 더 말씀드리자면 금리 인상기에 가장 피해를 봤었던 업종이었던 만큼 반대로 금리 인하 시점에는 그 에너지가 상승 쪽으로 일정 부분은 반영이 될 것이다 라는 취지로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올해의 시장 흐름을 한번 잘 살펴보세요. 지금 코스피는 일월 이일 첫날을 제외하고 계속 하락이 나오고 있죠. 하지만 며칠 하락이 나왔고 반등은 더 세게, 굉장히 시장보다 퍼포먼스가 좋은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NAVER도 마찬가지예요. 비록 카카오 그룹주에 비해서는 그렇게 흐름은 좋지 않습니다. 하지만 올해 지금 코스피 지수의 흐름을 보시고 또 NAVER의 주가 흐름을 보신다면 확연하게 좋은 흐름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시장 선도 업종 중에서 에이아이 관련주도 빼놓을 수가 없는 것 같습니다. 이쪽도 필히 주목할 필요가 있고, 그리고 이와 관련해서는 이번 주 목요일쯤에 갤럭시 신제품 최초의 에이아이 폰이라고 할 수 있는 갤럭시 이십사의 언팩 행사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삼성전자도 소폭의 빨간불이 들어오고 있고, 그리고 블록들 이슈도 마무리가 된 만큼 어쩌면 갤럭시 언팩에 따라서 시장의 반응이 좋다면 다시 한번 바닥을 다지고 반등이 나올 수 있는 한 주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는 삼성전자를 비롯해서 많은 에이아이 관련주 이쪽을 관심을 가져보시고요. 그리고 조금은 부정적으로 말씀드린다면 만약에 갤럭시 이십사 제품이 기대감보다 실망적이라면 그동안의 상승폭에 대한 차익 매물이 나올 가능성도 있으니까 이 가능성도 꼭 열어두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지금 시장을 주도하는 업종들이 무엇이 있는지 제가 세 가지 업종으로 말씀드렸었고, 그리고 그 중에서도 가장 지금 힘이 센 것이 솔직히 플랫폼 기업들의 힘이 가장 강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업종들을 비롯해서 최근에 반도체 관련주에 많은 약세가 나왔지만 여전히 주봉상으로 보면 상승 추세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반도체 관련주라든지 또는 에이아이 관련주들, 최근에 지피티 스토어가 출시가 되었죠. 그래서 이 스토어를 통해서 그림이라든지 글쓰기, 교육, 라이프스타일 이런 분야에 대해서 조금 더 쉽게 다가갈 수 있는 만큼 이런 재료는 필히 관심 있게 보셨으면 좋겠어요. 자, 지금 촬영 시점이 두 시가 조금 안 되었는데 만약에 오늘도 파란불로 마무리가 된다면 구 일 연속으로 주가의 하락이 이어지는 것입니다. 하지만 중반부에 말씀드린 대로 백이십 일선이라든지 직전 박스권 매물대 밑에 받치고 있는 에너지가 있으니까 조만간에 반등이 나올 수 있기를 같이 한번 기대를 해보면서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편안한 저녁 되시고요. 저는 내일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